예, 해가 굉장히 뜨겁습니다. 예, 할 수 없어요. 어제 비가 진짜 태풍 온 듯이 왔기 때문에, 예, 물이 터질 수 있어서 이 뜨거운 쪽부터 해야 돼요. 일단은 뜨거운 쪽부터 하고, 일단 뜯었을 때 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뜨거운 쪽부터 하는 게 맞죠. 예, 뜨거워야, 예, 금방 말라보니까 히팅건도 챙겼어요. 일단 요쪽 괜찮을 것 같고, 요 차는 무조건 빼야 되고요. 그 외 차들은 어느 정도 다 나갔어요. 이거 한 대만 빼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해볼게요. 예, 지금 8시 52분이고요. 예, 관리실에 부탁해가지고 지금 방송하고 있네요. 아, 들려요. 예, 요 차는 출근을 했대요. 일단은 출근했다니까 요거 뒤집어 씌우고 가겠습니다. 비닐으로. 예, 송풍기로 털었고요. 근데 여기 뭐가 하나 있어요. 예, 잘 찍어놔야 돼요. 여기도 있네. 아무튼 뭐 해보겠습니다. 비닐 씌우고. 예, 아, 굉장히 뜨거워요. 저 학원차. 예, 좀 털어주죠. 1, 2, 3, 4, 5, 6. 자, 아, 저기 아이씨, 바람이 이렇게 불긴 하는데. 에, 됐어, 됐어. 저기니까 내가 시공할 세대가 창문이 열렸어요. 자, 전화해야 되겠네. 아, 예, 해가 뜨거워가지고 못 나가겠네요. 예, 오늘 세대는, 예, 한 몇 번 하셨어요. 하셨는데 계속 안 돼가지고 계속 뜨고 뜨고 해가지고 찾다가 찾다가 이제 저한테 의뢰하셨고요. 예, 그 석 달, 6월달에 예약하시고 지금 9월달이니까 한 3달 만에 온 겁니다. 예, 저는 그렇게 금방 못 와요. 예, 아무튼 한 몇 번 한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. 이 제거가 쉽진 않을 거예요. 자, 일단은 챙겨가지고 빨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예, 차도 어느 정도 뺐고 다는 안 뺐지만 방송도 했고, 예, 해볼게요. 예, 703호 1번 창이고요. 1번으로 실외기 창을 냈습니다. 예, 실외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해놓고 집안에 들어가서 하면 돼요. 네, 몇 번 하셨다고 했는데, 예, 다 떴죠? 예. 자, <laughs> 예, 이렇게 막덕방을 치면 뜰 수밖에 없어요. 예, 이 실리콘 붙는 자리에 이물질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물질을 잡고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. 자, 703호 1번 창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딱 9월인데도 와, 완전 여름처럼 햇빛이 뜨겁네요. 와, 아무튼 예, 어제 진짜 큰 비가 왔기 때문에 정말로 큰 비가 왔어요. 예, 어제 그제 예, 뜨거운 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너무 뜨거운데 해보겠습니다. 예, 1번 창 703호. 예, 웃다빠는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예, 매지가 넓고 덧방이 너무 좀 심해가지고, 예, 좀 많이 힘드네요. 자, 나한테 사이 다 잘 팠고요. 예, <clears throat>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보이시죠? 여기는 그라인더 작업을 할 때 습기가 있기 때문에 먼지가 붙었죠. 예, 물이 스민다는 거예요, 웃집에서. 네, 아직까지 오진 않았고요. 자, 웃다빠, 예, 다 제거됐고요. 끝까지. 예, 일단 실외기 창인데 실외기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안쪽에서 서가지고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까지만 내려놓겠습니다. 예, 요 나머지는 안에 집에 가서 하고. 자, 샤시 콘크리트 다 깨끗하게 끌어놨어요. 잘 보이시죠? 예, 1번 창 703호입니다. 703호 장유고요. 자, 샤시 콘크리트. 저는 이 화면이 잘 안 보입니다. 이 해가, 예, 비쳐가지고. 자, 예, 확실하게 제거해 놨습니다. 이 돌도 팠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703호 1번 창 웃다빠입니다. 예, 703호 1번 창 웃다빠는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두껍게 쌌어요. 예, 나한테도 잘 돌렸고. 자, 그러면 예, 중간 다빠 내려가 볼게요. 아, 실수로 예, 연장 떨어뜨려 가지고 예, 다시 타야 되겠습니다. 아, 저도 모르게 이렇게 떨어져요. 예, 밑에 사람이 다니는 데면 예, 대형 사고가 날 수가 있죠. 아무튼 엄청 예, 여기는 그래도 요 화단이니까 안전해서 이제 신경을 덜 쓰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사람이 다니는 곳이면 저는 연장을 엄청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, 엄청 신경이 곤두서죠. 예, 몸이 아파요. 하도 긴장해 가지고 사람 다니는 데 위에서 작업하면. <laughs> 예, 떨어뜨린 연장 주워 왔습니다. 아, 시간 엄청 가네요. 빨리 가보겠습니다. 예, 703호 1번 창 중간 다빠입니다. 이렇게 이바리가 있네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나한테 사이도 다 잘 팠어요. 여기까지 내려놓고 예, 밑에 내려가서 있어 볼게요. 자, 중간 다빠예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시고요. 자, 해볼게요. 예, 1번 창 중간 다빠까지 했고요. 예, 시간이 엄청 쫓기네요. 예, 1번 창 중간 다빠까지 했고요. 예, 시간이 엄청 쫓기네요. 아까 연장 떨어뜨려 가지고 한번 갔다 온 게 엄청 큽니다. 자, 잘 감아놨어요. 예, 아래 다빠 가볼게요. 예, 1번 창 아래 다빠고요. 여기까지 예, 저 나간때까지 싸놓겠습니다. 예, 요 안쪽은 예, 맨 마지막에 집안에 들어가 가지고 예, 그래 가겠습니다. 실외기가 없으니까요. 예, 일단은 요까지 해놓겠습니다. 예, 1번 창 아래 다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제거 엄청 빡세네요. <laughs> 예, 일단 아래 다빠까지 했습니다. 예, 두껍게 쌌고요. 예, 매지가 넓어가지고 아, 굉장히 어렵네요. 실리콘도 굉장히 빨리 묻어요. 아, 오늘 엄청 뜨거워요. 뜨거워 날씨가. 예, 조금 묻은 거는 닦아주고 내려갈게요. 자, 잘 연결됐습니다. 자, 그럼 2번 창 가볼게요. 늦었어요. 시간이 쫓겨요.
아, 또 폭염인가? 너무 뜨거워요, 너무 뜨거워. 와, 오늘 온도가 몇 도지? 와, 오늘 진짜 폭염이네, 폭염. 여름하고 똑같네. 아. 네, 일단 1번 창 실외기짜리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비가 안 와요. 네, 비가 한두 방울씩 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기 안으로 붙은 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제 좀 있으면 비가 오니까 오기 전에 실외기창만 먼저 해볼게요. 네, 실외기짜리고요. 여기까지는 그라인더로 해서 했고, 여기는 이제 직각으로 잘라가지고 이 콘크리트를 깎는 대패, 예, 콘크리트를 또 깎는 대패를 또 만들었어요. 예, 그걸로 했습니다. 지금 분진이 날리면 안 돼요. 예, 이제 분진 밑에 집하고 다 저기 털어졌기 때문에 그라인더를 쓸 수가 없어요. 샤시 콘크리트 실리콘이 붙는 자리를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예, 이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돼요. 예, 아무튼 여기는 이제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미장이 돼 있어요. 미장. 그래서 이제 그라인더를 안 써도 미장면이라 빤빤한 면이라 다 깨끗하게 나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실외기가 없어서 편하게 하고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연결할 거예요. 저쪽은 줄에서 이제 여기까지 다 해놨고요. 자, 해볼게요. 예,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실외기창. 지금 밖에 비가 오고요. 예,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할 수 없어요. 원래는 여기도 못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면 비가 잡혀 있었기 때문에. 여기 안쪽이고 하니까 이렇게 그래도 물방울 튄 거 없이 아직까지 비가 많이 안 옵니다. 예, 아무튼 잘 했고요. 예, 여기는 이제 100% 제거는 안 했어요. 대신에 최대한 제거해 가지고 미장면 다 깎아내 가지고 그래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여기 실외기짜리고요. 실외기가 없어 가지고 엄청 편하게 했어요. 네, 1번 창이에요. 1번 창. <laughs> 자, 저쪽까지. 자, 가보겠습니다. 아따, 실외기짜리 딱 하고 나오니까 비 많이 오네요. 일단 줄도 걷어 내려와야 되고, 저 앞쪽에 청소가 다 안 됐는데, 아, 비 와보면 청소 안 되는데 화단이라. 일단은 최대한 빨리 정리해 보겠습니다. 아, 예, 저 안으로 붙은 걸 하나 못했어요. 예, 비가, 예, 일단은 가자. <laughs> 정리해 볼게요.